안녕하세요, 가가캠프입니다. 어, 오늘 소개시켜 드릴 노지 포인트는 귀백리 배수장 포인트입니다. 어, 지금 앞에 보이시는 저쪽 포인트입니다. 지금 잘 안 보일 것 같은데요. 차량 주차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차량 주차는 네, 이쪽에 배수장 앞쪽에 주차하시면 됩니다. 굉장히 넓어요. 어, 차량 주차 한 곳 주소지 올려 드리겠습니다. 또 저 옆쪽으로도 갓길 쪽으로도 차량 주차 많이 할 수 있고요. 차량 주차로 문제되는 포인트는 아닙니다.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포인트는 지금 앞에 보이시는 지금 저 오리들 놀고 있는 저쪽 포인트입니다. 지금 우측 좌측으로 골이 좀 낮아 있어요. 오늘 포인트는 몇 없는 골짜기 포인트고요. 저쪽 포인트에 붕어 굉장히 많이 서식하고 있습니다. 내려가 보겠습니다. 진빵 조금 하셔야 됩니다. 어, 다대편성 무리하게 하시지 마시고요. 간단하게 간단하게 짬낚시 개념으로 방문해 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저 역시 어, 짬낚시 개념으로 자주 방문하는 포인트고요. 일곱 치 여덟 치 수시로 나와줍니다. 이거 포인트 어, 밤낚시 하시면은 어, 월척붕어도 많이 들어보실 수 있는 포인트지만 잔발이라도 심심하지 않게 계속해서 나와주는 그런 포인트예요. 초보 조사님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포인트입니다. 수도권에서 몇 안되는 꽝 없는 포인트입니다. 어린아이들도 손맛 보시기 굉장히 수월한 그런 포인트예요. 내려오시면은 이쪽 골짜기는 굉장히 잔잔합니다. 좋아요. 낚시하시기도 좋고 자리하시기도 좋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네, 물때깔도 좋죠. 물때깔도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보통 저 옆쪽 자리도 좋아요. 지금 수초, 연한 수초 많이 형성되어 있는 저쪽 골짜기 연결되는 그쪽 포인트도 좋지만 일단 여기 수심 체크 먼저 해보겠습니다. 올 여름에도 여기서 손맛 많이 봤었는데 지금은 수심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그때도 한 칠, 팔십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, 네, 지금도 한 칠, 팔십 정도 나와주고 있어요. 유속 없는 거 보이시죠? 유속은 전혀 없습니다. 또 저쪽 연안수초 쪽 한번 던져 볼게요. 수심은 항상 일정합니다. 여기 포인트가 여름이고 겨울이고 수심은 일정하네요. 비슷합니다.
수심은 뭐 이것저것 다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 포, 여기 포인트 일반 그루텐도 굉장히 잘 먹었던 포인트입니다. 보편적으로 일반 그루텐도 잘 먹었고 딸바도 잘 먹었고 배합떡밥도 굉장히 잘 먹었던 그런 포인트예요. 초보 조사님들은 세 가지 다 준비해서 오시면은 좋은 조가 있을 포인트입니다. 유월이었나 칠월이었나 그때 낚시 와보고 지금 처음 와보는데 어, 그때랑은 조금 분위기가 틀리네요. 어, 이 골짜기 포인트가 지금 오셨는데 여의치 않다 싶으시면은 지금 앞에 보시면 조금만 나가시면 복하천 포인트가 나옵니다. 어, 저쪽으로 지금 온 길에 나가 볼게요. 베스 낚시, 메기 낚시 하실 조사님들에게도 추천드리는 포인트입니다. 베스랑 메기 낚시 하실 분들은 저 복하천 포인트로 지금 나가셔야 돼요. 그, 저쪽 포인트로 나가서 워킹으로 워킹 좀 하셔가지고 자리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건너갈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얕아요. 이쪽은 수심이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다. 장화 하나 신으시면은 충분히 건널 수 있는 좁은 골짜기고요. 이렇게 좀만 걸어 오시면은 복하천 포인트가 나오니까 지금 첫 번째 소개시켜 드렸던 자리가 마음에 들지 않으신 분들은 이 앞쪽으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. 하지만 진빵은 점점 멀어진다는 거, 그 점만 참고해 주시고요. 이쪽 골짜기도 좋아요. 지금 저 우측 골짜기였지만 이쪽 초입 골짜기, 지금 복하천 유입되는 초입 골짜기입니다. 어, 여긴 짧은데 추천드리고요. 이 폭이 좀 좁습니다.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여기도 한번 던져 볼게요. 네, 여기도 수심은 똑같이 나오고 있어요. 이곳 포인트 수심, 골짜기 수심은 다 일정합니다. 골짜기 수심은 일정하게 칠십, 팔십 예상하시면 되시고요. 저 지금 보이시죠? 앞에 복하천입니다. 네, 지금 찌 보이시죠? 유속 없습니다. 하지만 지금 장대 이용하시면은 유속 생길 걸로 보입니다. 지금 저 앞쪽에는 물 흐름이 예사롭지 않아요. 지금 삼십대 기준 유속은 전혀 없습니다. 한 사십대부터 유속 영향을 조금 받을 것 같이 보입니다. 제가 지금 수심 체크용 낚싯대가 삼십대라서 어, 사십대부터는 유속을 좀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도 장대로 피칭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클립 장착하셔가지고 유속에 방해 없이 손맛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보통 사십대 이하까지는 어, 유속 영향 없이 낚시하실 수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어, 원투대로 저 앞쪽으로 멀리 멀리 던지시면은 메기 입질 많이 받는 포인트예요. 베스 낚시는 워킹하셔서 하시기 굉장히 광활합니다. 메기 낚시하실 조사님들은 말지렁이 필수로 꼭 챙겨 오시고요. 붕어 낚시하실 조사님들은 아까 우측 골짜기, 지금 저쪽 골짜기 먼저 한번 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은 지금 나오셔서 네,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자리에 자리 세팅하시기 좋습니다. 널찍합니다. 자대 세팅하시기도 좋고 간단하게 낚시의자 하나 놓고 네다섯 대 피칭하시면 더할 나위 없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원터치 텐트 피칭하실 공간 굉장히 많습니다. 충분합니다. 땅도 경사가 지지 않았어요. 지금 자대 피칭할 수 있는 공간 요 정도 나오고요. 이제 옆쪽으로도 다 피칭할 수 있습니다. 이곳이 막히지 않도록 꼭 클린 낚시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만 짐방이 좀 있다는 거. 네다섯 대 충분합니다. 충분히 손맛 볼 수 있는 포인트니까는요, 너무 욕심 부리시지 마시고 짐 최소로 가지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노지 포인트 소개 영상 이걸로 마무리 하겠습니다. 다음 노지 더 좋은 포인트로 찾아뵙겠습니다. 가가캠프였습니다.